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인디고입니다. 이번 시간은 햇살이 내려쬐는 카페 안 일러스트의 배경이 될 카페를 그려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진을 참고하여 그림을 그릴 거기 때문에 저를 따라 차근차근 나가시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사진에 투명도를 낮추고 이렇게 레퍼런스 창을 띄워두신 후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넓은 면적의 벽이 될 부분에 색을 추출해 주시고 드로잉 가이드를 켜주신 상태에서 드로잉 어시스트 벽 부분을 이렇게 색을 던져주겠습니다. 지금 뒤에 사진이 가려졌죠? 해당 레이어를 아래로 내려두고 참고할 사진은 아주 연하게 보일 정도로만 위치시켜 주시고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벽을 그렸죠? 그러면 아래쪽에 책상의 색상을 추출해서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 이번엔 책상을 이렇게 색을 던져서 책상과 벽 이렇게 구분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벽의 디테일을 보고 이 기둥이 하나 튀어나와 있죠? 이 부분을 구분될 수 있을 정도의 색으로 드로잉 어시스트 켜주시고 선을 꺼주세요. 자, 선을 가두어 주셔야 색을 던질 수 있겠죠? 지금 레퍼런스에서 색을 추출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색에 대한 고민이 조금 덜 하겠죠. 그러나 레퍼런스에서 색을 추출하는 것은 사진에 있는 색을 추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경사진을 꺼가면서 원하는 느낌이 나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하면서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벽을 보시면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좀 어두워지는 벽의 분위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저 또한 벽 색깔보다 대각선 아래로 살짝 어두운 색을 선택해주고 Soft Texture Brush를 지금 벽에다가 클리핑 마스크해서 아래쪽을 살짝 어둡게 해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까요? 살짝 붉은 느낌이 나게 어둡게 칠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라데이션이 되었다면 지금 추가로 지금 해당 이 기둥에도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은데 지금 꺾인 면과 이 넓은 면적이 같은 레이어로 칠해버려서 그라데이션 주기가 조금 곤란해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해서 잘라내고 붙여 넣어서 일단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넓은 면적에다가 클리핑 마스크에서 좀 위쪽이 어두워지도록 색을 눌러줄게요. 너무 어두워지지 않도록 적당히 색을 눌러주겠습니다. 좋아요. 이 벽도 조금 더 어둡게 해줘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벽이 꺾인 게 됐죠. 자, 그리고 지금 벽에 이쪽도 벽이 꺾이죠. 이 부분을 생각을 해서 색 차이를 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살짝 더 어두운 색으로 그리기 도우미하여 이 부분을 이렇게 어둡게 해줄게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 창문이 보이시죠? 창문이 보이기 때문에 저도 창문을 그려주겠습니다. 일단 창문 밖에 파란 하늘이 보이죠? 그래서 파란 하늘을 먼저 벽에다가 그리기 도우미 하여 파란 하늘을 먼저 이렇게 칸을 나누어 칠해주시고 다시 또 레이어를 추가하여 그리기 도우미 창틀의 색깔을 추출하여 창틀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밖에 창틀에 이 벽의 두께가 보이는 면이 있네요. 이 부분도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채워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레이어를 꼼꼼히 나누며 진행하고 있죠. 자, 그리고 배경사진을 꺼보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앞쪽에 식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책상보다는 아래쪽에 레이어를 만들어야겠죠. 자, 그리고 사진을 켜두시고 하나하나 잎사귀의 형태를 관찰하면서 꼼꼼히 그려줘 볼게요. 자, 외관 형태만 잘 따서 색을 던져주세요. 자, 다른 잎사귀를 그릴 때는 약간의 색 차이를 주는 게 좀 더 구분하기 좋겠죠. 지금 이 잎사귀를 그릴 때는 레이어를 새로 만들었죠. 편한 방법대로 레이어를 만들어 주셔도 괜찮고 그대로 진행하셔도 괜찮으니 잎사귀의 형태에만 집중을 해봅시다. 자, 좋아요. 잎사귀의 안쪽도 이렇게. 자, 가장 널찍한 잎사귀가 하나 있네요. 이 또한 세심하게 모양을 따줘 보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형태라고 생각했지만 어느새 이만큼이나 만들어졌죠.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또 복잡하다면 새 레이어를 만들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정도 색깔을 써볼까요? 아래쪽에 있는데 색이 너무 밝은 것 같아요. 색깔은 어두운 녹색이 될 수 있도록 너무 어두운 것 같아요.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나뭇잎도 그려주겠습니다. 자, 사진의 형태가 잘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어느 정도 상상해서 잎사귀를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레이어를 많이 많이 쓰셔도 괜찮으니 편한 작업 방식대로 형태만 지켜서 드로잉 해주도록 합시다. 자, 벌써 거의 다 되어가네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잎사귀만 남았네요. 좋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화분도 자, 형태를 잡아가며 면을 채워주세요.
자, 그리기 선, 자, 선 보정 기능을 사용하시면서 편하게 작업해 보아요. 자, 색상도 어느 부분이 밝은지 사진에서 다 보여지고 있죠. 이전 시간에 그렸던 해변 그림보다는 훨씬 사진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는 과정이 한결 편할 거예요. 다 어둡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한 번에 묶어서 이렇게 어둠을 묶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 부분에는 돌이 하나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는 나무 막대기와 name tag 같은 게 있고, 자, 한번 사진을 꺼볼까요? 좋아요. 벌써 형태가 다 잡혔네요. 자, 잡혔다면 이제 잎사귀의 이 질감을 표현해 줄 거예요. 자, 쉽습니다. 일단 레이어를 모두 합쳐주시고, 자, 이렇게 합쳐졌죠. 잎사귀를 그린 색을 추출해서 좀 더 밝은 색을 만들어 주시고, 이 줄기 부분을 이렇게 거칠게 내려주시고 모두 그렇게 진행해 주십니다. 줄기 부분을 이렇게 잎사귀를 그렸던 색을 추출해서 그 잎사귀보다 조금 밝게 진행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좋아요.